자, 이어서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 중앙집권 국가의 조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 앞에 부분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 군장이 이런 거구나, 연맹왕국이 이런 거구나, 중앙집권 국가나 각각 중앙집권 국가가 이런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알겠죠? 어, 근데 요 조건은 좀 알고 있으면 좋아. 그러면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교과서 내용 갈 때 아, 이래서 이 내용이 중요하구나 이런 느낌 오케이? 어, 그런 거 생길 겁니다. 가봅시다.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쌤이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게 중앙집권 국가의 모양이었죠. 원래 같으면 이 부족장들이 왕 밑으로 이제 다 내려오는 거잖아. 맞죠? 그래서 상하관계가 형성이 되고 얘들이 이제부터 뭐 각각 고유의 부족장을 내려놓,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거야. 왜? 누구의 힘이 너무 세니까. 왕의 힘이 너무 세니까 왕의 말을 다 듣게 된단 말이에요. 대신에 얘는 어떻게? 그 밑에 뭐가 된다? 각 부족장들은 이제 뭐 왕 밑에 있는 귀족으로서 이 신분제에 들어가는 겁니다. 귀족. 근데 귀족도 참고로 이제 급이 나뉘는 거예요. 교과서에 내용으로 이제 설명이 좀 돼 있어서 이걸로 그것도 합니다. 봐봐. 부족장이라도 크기가 다를 수 있잖아. 우리들 맞잖아. 이 부족장은 어, 이 부족이 커서 이만큼 이제 세력이 이 정도고 B는 요 정도, C는 요 정도, D는 요 정도밖에 안 되고 하면은 똑같은 귀족을, 귀족은 귀족인데 얘들아, 여러분 같으면은 얘랑 얘랑 동급으로 취급해주면은 얘가 가만히 안 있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부터 왕도 이제 하는 거야. 니는 귀족 중에서 대귀족이다. 그래서 왕 나와 같이 산다. 그래서 서울 중앙에 같이 사는 거고, 급이 내려갈수록 뭐니? 얘는 하급 귀족이 되겠죠. 왕 말을 듣긴 듣지만, 그래서 뭐 얘들은 지방에 살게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신분제 안에서도 이제 급이 나뉘게 되는 거야. 그게 이해됩니까? 그걸 대표적으로 잘 보여주는 게 신라의 골품제인 거야. 골품제. 됩니까? 전부 다 원래는 부족장 출신이었을 건데 어차피 이 골품제 좀 이따 할 거야. 그래서 이 골품, 골과 품으로 나누고 뭐 성골, 진골 이런 말 들어봤죠. 그래서 이 부족장들도 이제 그 신분제 안에서도 누구는 중앙 대귀족이 되고 중앙귀족, 대귀족이 되고 밑에는 하급 귀족 이런 식으로 바뀌어 나가게 된다 이 말이에요. 되겠죠? 자, 그러면 중앙집권 국가의 조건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어, 어떤 조건이 있을 때 이걸 중앙집권 국가까지 발전됐다고 고구려 백제 신라가 어, 왜 그렇게 됐냐면 첫 번째, 왕위 세습이 이루어질 때입니다. 왕위가 세습이 될 때, 세습이 뭐야? 물려주는 거죠. 우리는 이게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요. 왜냐면 아까 전에 연맹왕국에서는 선생님이 뭐랬어? A, B, C, D 이래 했을 때 이 왕이라는 존재는 뭐니? 그냥 대표자라고 했잖아. 언제든 얘는 쉽게 말하면 죽을 수도 있고 쫓겨날 수도 있는 존재야. 대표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왕권이 약할 때는. 즉 왕이 조금만 뭔가 실수를 하거나 예를 들면 올해나 작년년 올해처럼 뭐 질병, 코로나 같은 질병이 터지거나 농사가 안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다. 그럼 누구 죽이냐? 이 모든 책임은 누구야? 왕 책임인 거야, 왕. 자, 그래서 얘를 목을 날리거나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해서 이런 문제가 있어요. 봐봐. 왕조차도 이렇게 힘이 약한데, 예를 들면 봐봐. 왕이 죽은 다음에 얘 아들이 왕이 된다. 그러면 얘가 나이가 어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 부족 애들이 말을 들을까 안 들을까? 더 안 듣겠죠. 더 안 들을까 해가 지금 이해돼? 그래서 왕 다음에 이 아들한테 물려줄 때도 이게 안정적으로 그 아들의 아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거는 뭔가 뭐다? 왕은 이제 뭐 넘사벽인 존재, 뭔가 고귀한 존재가 될 때 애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란 말이야. 비록 이 왕이 일찍 죽어가지고 어린 왕이 오르다, 어린 왕이 되더라도 뭐라노? 어린 왕이 왕이 되더라도, 뭔 말인지 알겠죠? 어린 왕이 왕이 되더라도 어? 애들이 뭐다? 이제부터 우리의 주인은 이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의식이 되려면 이 왕권이 어떻게 되니? 왕권이 강해야 된단 말이야. 즉 왕위 세습이란 말 자체에 뭐가 되니? 이 왕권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안정적이고 탄탄한 게 이루어질 때 되는 거야. 이루어질 때 됩니까? 그래서 이 중앙집권 국가가 된다는 거는 아까 말했지만 뭐 음, 왕이 이때 이 왕의 권한이 어떻게 되니? 왕의 권한이 굉장히 셀 때니까 이 왕위가 세습이 될 때 일단 중앙집권 국가가 되었다고 봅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자, 그럼 봐봐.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얘 힘이 이제 세졌어. 세지니까 대신에 아무리 세더라도 얘들 이럴 수 있잖아. 왕은 한 명이고 부족장들, 귀족 애들은, 부족 애들은, 부족장들은 많을 수 있죠. 그럼 봐봐. 일 대 다잖아. 한 명 대 일 대 다잖아.
왕은 한 명이고 부족, 부족장 좀 이따가 이제 귀족이 되는 얘들은 다수잖아. 쪽수로 맞죠? 그럼 얘들한테 어떤 혜택을 줘야 된다죠. 오케이, 니 이제부터 내 말 들어. 대신에 내가 니한테 뭐 해줄게. 그게 뭐야? 서열이잖아. 신분제잖아. 신분제. 맞죠? 그러면은 이거를 딱 봤을 때 나타내야 되는 거야, 얘들아. 아, 봤을 때 쟤가 내보다 높구나, 쟤가 내보다 낮구나, 이런 걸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뭐 하겠니? 그게 국가의 시스템을 정비하는 거야. 국가의 시스템. 이 법, 이 시스템을 갖다가 뭐 동아시아 하는 애들은 벌써 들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율령체제를 갖다가 만들어내는 거야. 율령체제. 율령체제. 법 시스템을. 얘들이 쉽게 말하면 이 율령이라는 게 선생님 뭔데요? 하면은 법 또는 똑같은 말 그냥 나라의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법 시스템. 그래서 대표적으로 한국사 기준으로만 말해줄게요. 이거는 한국사 기준으로 하면 이런 거지. 그럼 봐봐. 아까 전에 선생님 말했죠. 얘는 높은 귀족일 거고 상급 귀족이 될 거고, 맞죠? 얘는 일 등급 귀족, 얘는 이 등급 귀족, 삼 등급 귀족, 사 등급 귀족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될 거잖아. 맞죠? 맞나 아이가? 이게 뭐야? 공무원에도 뭘 준다? 이제 딱 등급을 주는 거야. 관등. 우리나라도 지금 어찌 뭐니? 구급 공무원, 팔 급 공무원, 칠 급 공무원, 육 급 공무원 이거 쭉쭉 등급이 있죠. 그 이게 뭐다? 고, 관리의 등급을 나누는 거야. 그래서 율령체제 안에 뭐가 들어간다? 율령체제 안에 예를 들면 관등 정비가 되는 거야. 관리의 등급을 나누는 거야. 딱 이제 이해돼요? 또 뭐가 있냐면은 얘들아, 근데 이 관등 공무원 등급이라는 거는 안 보면 그 뭐 안 물어보면 모를 수 있잖아. 난 쟤 처음 보는데 쟤가 내보다 높은지 낮은지 모를 수 있죠. 그래서 뭐 한다? 그 등급에 맞는 옷을 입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들 책 보면 뭐니 색깔 보고 딱 알잖아. 아, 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 딱 알잖아. 즉 뭐다? 이 관등에 따라서, 관등에 따라서 뭐도 정한다? 이제 관리에, 관리의 뭐? 복, 옷 색깔도 정하는 거야. 이걸 진짜 신라가 진짜 체계적으로 잘 해놨어. 예를 들면 밑에 백성들은 있잖아. 그 삼베라고 해서 꺼끌꺼끌한 마로 만든 섬유 있거든. 삼베로 팬티로 해 입고 막 이런 식으로 꺼끌꺼끌한 옷 입어야 되고, 올라갈수록 색깔이 바뀌면, 그러니까 제일 높은 애는 고급진, 고급진 퍼플, 보라색, 자색, 이 보라색까지 입을 수 있거든. 즉 다른 애들은 이 보라색 색깔의 옷을 입을 수 있을까 없을까? 없죠. 이런 게 딱딱 정해진단 말이야. 우리 뭐 제일 쉽게 말해서 말이야. 중국 황제는 뭐 중국 황제가 나타낸 색깔이 뭐야? 노란색이잖아. 그래서 중국 황제만 노란색 옷을 입을 수 있고 그 밑에는 뭐야? 빨간색 옷을 입어야 된다. 그래서 뭐야? 우리나라 왕 같은 경우에 나중에 뭐 조선의 왕은 노란색 안 입고 빨간색만 입거든. 그런 게 전부 다 뭐다? 관복이야. 색깔로 딱 등급을 보여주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아, 관등이나 관복 이런 게 전부 다 아, 율령이구나. 그래서 똑같이 생각하면 돼. 똑같이 한국사에서는 됩니까? 이 율령이라는 어, 제일 정확하게 뭐 그런 거지. 율령이라는 게 굉장히 크고 넓, 범위가 넓거든. 이 율령은 쉽게 말하면 이런 거야. 사람이 죄를 저질렀을 때, 법이 그러니까 죄를 저질렀을 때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처벌하겠다, 저렇게 처벌하겠다, 이런 것도 다 적혀 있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애가 몇 살이 되면 유치원에 보내고 몇 살이 되면 초등학교 보내고 이 모든 나라를 운영하는 모든 체계가 율령이라 생각하면 돼. 즉 뭐다? 이 안에 들어가있죠. 몇 세 공무원 등급은 몇 등급부터 몇 등급까지 정할, 정할 거다. 즉 관등도 이 안에 들어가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일 급부터 예를 들면 삼 급은 보라색을 입는다. 그 밑에는 빨간색 옷을 입는다. 이런 걸 정하는 게 뭐다? 관, 공, 관리들의 옷 색깔, 관복도 정하는 거야. 이런 게 전부 다 율령 안에 들어가는 거야. 집합으로 표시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똑같이 생각하는 거야. 자, 예제죠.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왕이 나왔을 때 다음 시간에 할 거야. 다음 시간에. 아, 이어서인가? 어, 시간을 봤을 때. 음. 어떤 왕이 관등이나 관복 이런 걸 제정했대. 그건 뭐야? 얘 힘이 강한 거야. 강한 거야. 왜? 이런 걸 가지고 야, 니네 이제부터 몇 등급이야? 니네 이제부터 몇 등급이야? 이런 걸 딱 지가 정하잖아. 자기가 말하면 법이 되잖아. 나, 야, 니네 이제부터 이렇게 저렇게 가고 일 등부터 삼 등은 보라색 입어. 그 다음에는 검은색 입어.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정한다 치자. 그럼 이게 뭐야? 왕의 힘이 강하니까 이런 게 되잖아. 중앙집권국가. 느낌 오케이? 오케이? 이해됩니까? 그게 대단한 거지. 이런 걸 하는 왕이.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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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게 되면 정확하게 하면 율령 안에 이런 게 다 들어가는 거야. 세 번째. 세 번째. 어, 종교가 하나 나와야 돼. 그 종교가 뭐냐면 불교입니다. 불교. 우리나라에서 이 불교를 수용했을 때, 불교를 수용했을 때, 어, 중앙집권 국가로 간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것도 뭐 동아시아 하는 친구들은 벌써 어, 한번 들었을 겁니다. 들어서 뭐 알고 있을 건데, 음. 어, 쌤이 계속 동아시아 하니까 괜히 얘들아 이거 격차 벌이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동아시아 들은 친구들은 이미 한번 들어, 들어서 또 들으니까 지겨울까봐, 지겨울까봐 그런 거야. 지겨울까봐. 근데 좀 집중해서 좀 들어달라고 당부의 부탁 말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다고 어, 그러니까 또 한번 설명할 거야. 걱정 마세요. 자, 그래서 이 불교라는 종교가 어떤 개념이야? 봐봐. 아까 전에 우리나라 같은 게 처음에 군장국 국가부터 출발하니까 이런 거 있죠. A 국가, B 국가, C 국가, D 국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종교도 다 달랐어. 대표적으로 부여 봐봐. 부여는 어떻게 있니? 말을 믿는 마가, 맞죠? 돼지를 수호신으로 믿는 저가, 소를 수호신으로 믿는 우가, 맞죠? 개를 수호신으로 믿는 구가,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었던 거야. 각자. 근데 봐봐. 얘들을 갖다가 하나로 이제 묶어서 중앙집권 국가로 갈 거래. 어? 얘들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로 이제 묶어가지고 이 위에 왕이 있는 이런 존재로 가야 돼. 맞나 이거? 근데 봐봐. 종교가 다 달라. 하나로 중앙집권으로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없는 거야. 그럼 봐봐. 나는 이제부터 마가를 믿겠어. 말을 소 우리나라의 종교는 이제 말이다. 말이다. 이런 식으로 했어. 그러면 나머지 애들이 어떻게 될까? 반발하겠지. 아니야? 반발할 거 뻔하잖아. 왜 말을 믿네? 나는 돼지 믿었는데. 난 돼지가 더 좋은데 왜, 왜 말을 믿어? 이런 식으로 따지고 들면은 끝이 안 나잖아. 그래서 뭐다? 새로운 아예 바깥에 있는 외래 종교인 불교를 들고 오는 겁니다. 불교. 그러면은 왜 애들이 이 왕이 불교를 좋아했느냐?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음. 쌤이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서 어, 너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주면 이 불교에는 이런 게 있어요. 불교에는 우리 이 한국이나 동아시아에만 나오는 독특한 불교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왕즉불 사상이라는 거예요. 왕즉불 사상. 이 왕즉불 사상이 뭐냐면 아빠 나중에 불교 가서 또 자세히 할 거라서 이 왕즉불은 뭐냐면 왕이 왕은 곧 왕은 곧 이게 는 뜻이야. 부처랑 같다는 뜻입니다. 부처. 얘들아, 불교의 신이 부처님이잖아. 그러니까 뭐다? 왕은 뭐다? 부처의 환생인 거야. 부처가 지금 현재 태어난 모습이 왕인 거야. 그러니까 즉 왕은 신이랑 동급이다 이 말입니다. 예린이 가봐봐. 여러분, 종교에서 신을 거스르면 돼, 안 돼? 무조건 맹신하고 믿어야 되는 게 종교 아니니? 즉 뭐다? 불교는 왕한테 입맛에 딱 맞는 거야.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래 되는 거야. 왜? 왕이 곧 부처님과 동일하단 말은 이 밑에 있는 부족, 나중에 부족장 애들이 귀족이 된다 했죠. 얘들은 누구 말을 열심히 잘 들어야 되겠니? 왕의 말을 열심히 잘 들어야 되는 거야. 맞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왕이 곧 부처다. 이 왕즉불 사상, 즉 이거는 뭐에 관련이 되니? 이것 또한 뭐니? 왕권을 뭐, 뭐 해줄 수 있어?
강화시켜줄 수 있어요. 결국에 봐봐. 이것도 왕권 강화, 왕권 강화, 왕권 강화한 거야. 결론은. 그러니까 뭐다? 중앙으로 모든 권력이 집중되는 집, 왕은, 왕권 집권 국가가 된 거거든. 그럼 봐봐. 우리 앞으로 배우는, 앞으로 배울 어떤 왕이 불교를 들고 왔대. 불교를 들고 왔대. 그 업적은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중요한 겁니다. 왜? 그 불교를 수용하면서 나라가 이제부터 뭐니? 이 밑에 있는 신하들, 귀족 애들이 누구 말을 훨씬 더 잘 듣게 되겠니? 왕을 열심히 보필하고 말을 잘 듣게 되겠죠. 지금 내 말 이해되니? 자, 그래서 요런 조건, 컨디션이 있단 말이야. 조건이. 이런 게 붙을 때 중앙집권 국가로 가는 거야. 이해돼요? 어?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예시를 해주면 신라도 그렇잖아. 신라도 원래 자기들 토속 신앙, 원래 믿고 있던 민간 신앙이 있어가지고 애들이 불교를 가지고 와도 안 믿는 거야. 여러분들 똑같잖아. 쌤, 쌤 입장에서도 내가 원래 믿고 있던 종교가 있는데 갑자기 왕이 야 진짜 개 쌈박한 거 내가 들고 왔어. 불교라는 게 있는데 믿어. 걔가 아무리 힘이 세지만은 야 이 새끼야 믿어. 얘도 믿어. 왜? 그런다고 여러분 쉽사리 종교를 믿어 안 믿어? 안 믿죠. 안 바꾸잖아 종교라는 거. 얘들도 마찬가지야. 그때 대표적으로 신라에서 이벤트 하나 하잖아. 이벤트. 그게 뭐야? 이차돈이라는 애 목을 딱 쳐서 내기하잖아. 야 내기할까? 내기해가지고 만약에 불교가 불교는 진짜야. 찐이야. 너희가 믿는 그 종교 달라. 왜? 증거를 드리줄게. 뭐 내가 만약에 이 얘 목 친 다음에 얘가 빨간색 피가 안 나오고 흰색 피가 나오면 부처님 계신 거다. 오케이 콜 해가지고 걔 목 쳐서 뭐니 실제로 기록에 나오거든. 흰 피가 솟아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 귀족 애들이 놀라 자빠지는 거야. 부처님 진짜 계시네. 그래서 뭐다? 불교 믿게 되거든. 즉 뭐다? 부처님 진짜 계시니까 불교 믿게 되고 왕이고 부처님이래. 그러니까 뭐니? 왕권 강화 되거든. 이해됩니까? 그래서 아 불교가 수용되는 이것도 왕권 강화, 왕권 강화, 왕권 강화 목적이 다 그 안에 다 들어있어. 그럼 마지막 네 번째. 그럼 지금 보니까 결론은 전부 다 숨은 목적은 중앙집권국가의 목적은 왕권 강화죠. 자, 그러면 이렇게 힘이 강해지니까 자기 힘으로 뭐 해야 되니? 힘을 표출시켜야 되는 거야, 얘들아. 표출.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이가? 어? 원래 인스타 같은 거 보면 마찬가지잖아. 인스타 쌤 보면은 약간 상대적 박탈감 되는 게 거기 보면 전부 다 몸매 좋고 예쁘고 잘생기고 근육남이고 맞잖아. 잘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난립니다. 즉 뭐다? 자기가 잘내, 잘나면 사람이 원래 그렇잖아. 다 안 그럴 수도 있지만 뽐내고 과시하고 그걸 드러내야 되잖아. 이 마찬가지야. 이렇게 힘이 강해지니까 이걸 뭐 영토를 확장하는 거야. 정복 활동을 통해서. 그래서 뭐다? 중앙집권 국가는 이제부터 그 힘을 응축된 이 왕권 강화된 힘을 폭발 터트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영토가 엄청나게 넓어질 겁니다. 영토가 되겠나? 그래서 네 번째, 이런 힘을 토대로 만다. 이런 힘을 토대로 활발한 정복 활동을 이제 펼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게 뭐다? 엄청나게 이제부터 영토가 늘어나게 될 거고, 이해되죠? 그 대표적인 게 가장 우리 나중에 배우게 됐지만은 이게 어떻게 되니? 나중에 전성기를 맞이할 때, 어디를 차지할 때 우리나라의 개 핵심 땅인 한강 유역 땅을 차지하게 될 때, 이 서울의 한강 유역 땅을 차지하게 될 때 이제 뭐다? 고구려, 백제, 신라가 전부 다 전성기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도에서 확인할 때 한강, 서울이 누가 먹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전성기 판도가 바뀌게 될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요 네 가지 조건을 충족시켰을 때 뭐다? 아, 중앙집권국가로 발돋움했구나, 요런 표현을 씁니다. 되나? 요거 네 가지: 왕위세습, 율령, 불교, 정복활동. 음, 어떻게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어, 뭐 이거 굳이 왜 안 외워도 되지만 이건 안 외워도 돼. 어차피. 그러니까 이런 게 있을 때 그 왕의 업적이 중요하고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교과서에 실릴 정도로. 되겠죠? 어, 의미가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걸 쌤이 한번 설명해 주고 싶었습니다. 되겠죠? 음, 그래서 추가로 기본적으로 한번 설명할 때 이번 하는 거 들어가기 전에 어, 미리 해놓자. 그러면은 그것도 편하니까. 자, 그러면은 요 한강, 한강만 좀 해놓자. 어차피 하는 거. 되겠죠? 하는 거. 그래서 그럼 쌤, 대체 한강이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이럴 수 있죠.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이랬을 때 얘들아, 어, 서울이 여러분 어디 있는지는 알죠? 알고 계시죠? 어, 서울이 요즘에 서울인데 서울에 흐르는 강이 보면은 한강입니다. 한강. 한강이 이래 흐릅니다. 근데 이 한강이 왜 중요한지 쌤이 한번 설명해 줄게요. 한강, 이 서울이 위치가 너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어, 음, 일 학년 때 지리나 이런 거 배웠는지 모르겠다 얘들아. 우리나라 보면 이쪽에 있잖아. 이 백두산 있고요. 이쪽이 전부 다 산이야. 개마고원이라 해가지고 북한은 산이 진짜 많아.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는 뭐가 있냐면은 우리 금강산부터 해가 태백산맥이라고 부르는 산맥이 계속 쭉 있죠. 그리고 이쪽에도 뭐 이런 식으로 해가 산맥이 쭉쭉 뻗어 있어. 즉 우리나라는 산지가 진짜 많아가지고 어찌 보면 교통이 좋은 편이 아니야. 평지가 있을 때 좋은 거거든. 근데 이런 식으로 가로막혀 있단 말이야. 한번 봐봐. 국가를 유지하려고 하면은 우리도 우리나라 똑같잖아. 결국에 뭐다? 나라를 살림을 잘 살려면 국가 백성들한테 세금을 제때 잘 걷어서요. 그거를 정확하게 잘 써야 돼. 우리 똑같잖아요. 사람이 뭐 음식을 먹고 이걸 잘 소화시켜서 응가 잘하고 해야 또 신진대사가 활발하고 파이팅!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 마찬가지야. 국가도. 그러면 이 세금을 어?
거둔 다음에 효과적으로 나를 수 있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힘들잖아, 교통편이. 내 말 이해되니? 교통편이 힘들고 이런 어, 지리적인 불리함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한강이 왜 좋냐면, 이 한강의 뜻이 뭐냐면, 한강은 사실 강 두 개가 만난 거야. 이렇게 요 위쪽에 보면 이 위쪽에 있는 강이 북한강이고요. 아래쪽으로 쭉 흘러오는 강이 남한강이야. 한번 봐봐. 이 남한강이 출발해서 이게 쭉 막 가고, 북한강에서 이게 상류, 여기가 산이 있거든. 태백산맥. 이 산에 산 높, 물은 높은 거에 낮은 곳으로 흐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쭉 흘러가. 이런 식으로 봐봐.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서 이게 한강이거든. 큰 강. 큰 강 되니? 그럼 봐봐. 이 쭉 가니까 봐봐. 여기서부터 봐봐. 충청도에서 세금을 실어서 배로 있잖아. 운송수단 중에서 대량 수송이 가능한 건 배잖아. 그러니까 뭐니? 이쪽에서 출발해서 충청도부터 해가 쭉 해가지고 모든 세금을 걷어서 서울로 바로 올 수 있잖아. 좀 위쪽도 마찬가지죠. 요 위쪽에 북한 지역 위쪽도 뭐니? 이 북한강을 이용해서 세금을 쭉 걷어서 뭐니? 딱 만나서 한강으로 딱 들고 오면 되잖아. 그러니까 세금이나 교통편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개꿀땅인 거야. 개꿀땅. 플러스 거기다가 그때 당시에는 뭐니? 중국. 지금의 우리는 중국 하면은 어, Made in China 하면은 무시하지만 이때 당시에는 Made in Italy, Made in France 같은 명품이 중국이란 말이야. 한번 봐. 중국의 그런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럼 봐봐. 가까운 데가 어디겠니? 자, 이렇게 강으로 와서 이쪽에 있는 이 강에서 바로 가면 다이렉트로 가면 중국이잖아. 중국. 그 위치도 너무 좋단 말이야. 대외적으로도 너무 좋고 대내적으로도 너무 좋단 말이야. 거기다가 한강은 뭐니? 주변이 평지니까 살기도 좋죠. 평야도 있고 여러 가지로 너무나도 지리적 이점이 완벽한 곳이 한강이에요. 그래서 이 한강을 차지한 국가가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얘들아. 지금 이해는 되니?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중에 왜 한강이 그렇게 다 이유가 있어요. 다 이유가. 어, 이해돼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아, 중앙집권 국가가 됐을 때 이런 이런 왕이 왕권이 세습될 정도로 이제부터 어린 어린 애기가 왕이 되더라도 신하들이 이제부터 이 얘를 갖다 왕으로 인정할 정도로 왕권이 강해졌을 때, 그리고 그 왕이 뭐 이제부터 체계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이런 나라는 어떤 체계를 만들어가는 거죠. 뭐 공무원 등급도 정하고 관리 등급 하고 얘들이 있는 옷 색깔도 딱딱 정해가지고 위계질서를 딱딱 보여주는 거야. 되니? 그런 게 이 책이 있을 때 율령이 완, 완, 완비될 때, 또 뭐 사상적으로 뭐 왕국 부처다 왕권 강화, 맞죠? 그러니까 이 응축된 힘, 압축된 힘을 터트리는 거죠. 정복 활동에 대해서 영토를 엄청나게 넓힐 때 이런 국가를 뭐라 한다?
중앙 집권 국가라 하고 여기에 해당되는 국가는 단 세 개밖에 없어. 그게 뭐다? 고구려, 백제, 신라. 그래서 이걸 삼국시대라 부르게 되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laughs> 본격적으로 삼국시대 들어가 볼게요. 와우! 삼국시대 들어가기 전에 기본 베이스 설명만 거의 일 차시를 어, 보내네. 근데 그만큼 기본 이해를 바탕으로 하면 이 삼국시대 업적이 편하게 느껴져. 그래서 쌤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어서 또 우리 수업을 진행해 볼게요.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